지난 7월 26일부터 27일 양일간 계양 아라온에서 물과 문화를 기반으로 한 계양 아라온 축제가 주민과 방문객과 함께하는 지역 축제가 열렸습니다. 계양 아라온 워터축제는 아라라는 물 또는 바다에서의 시원한 물놀이와 온이라는 함께하는 공동체라는 뜻이 함축되어 아리온 신화처럼 음악, 공연, 체험이 어루어진 복합형 여름축제로서 시민과 문화가 함께 물 위로 온다라는 상징적인 이름이라 하겠습니다. 경인아라 뱃길에서 워터바이크를 타는 청소년 자매, 일가족 모두가 요트를 타며 여름 햇살을 가르는 장면을 보면 정녕 뜨거운 계양의 여름은 지나가고 있구나 하는 착각을 갖게 됩니다. 뜨거운 햇살이 내려앉은 계양 아라온의 기온은 33도이지만 체감 온도는 36도가 넘어 행사장 공기는 후끈거리며 아라뱃길과 축제를 위해 설치한 인공풀장에서 즐거운 소리를 지르며 물장구치는 행사장 가득한 어린이들의 모습을 보노라니 어릴 때 아쉬운 과거의 추억이 연상되었습니다. 뜨거운 햇빛을 가리기 위해 설치한 행사용 천막에서는 행사 진행을 맡은 자원봉사자들과 더위를 피해 그늘에 찾아온 어르신들의 모습에서 주민과 함께하는 축제장이라는 것을 실감하였습니다. 땀과 물방울이 뒤범벅되어 난타의 북소리에 옥구슬처럼 튕겨 오르면서 신나게 장단 맞춰 혼신을 다하는 하늘수공연단의 난타 공연에 무대 중앙에서 환호하는 군중 모습을 보노라 이 난타 공연이 축제 중에 흥을 돋구는 진수라 하겠습니다. 다이빙보다 짜릿한 워터슬라이드, 엄마 등보다 푹신한 오리 물풍선 타기, 전쟁보다 뜨거운 물총 배틀, 워터캐논 쏘는 장면 등이 워터축제에서 빠지면 앙코 없는 찐빵과 같은 재미있고 즐거운 물놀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린이들의 손길에 따라 찾아온 엄마, 아빠들도 물놀이에 함께 참여하면 물의 전장에서 주인공이 되며 곧바로 즐거운 소리를 지르며 동심의 세계로 들어가나 봅니다. 이 날의 축제를 생각하면서 다음과 같이 시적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여름 그리고 시원한 물줄기, 계양의 도심 한가운데 2025년 아리온 워터축제가 열렸습니다. 거대한 워터 슬라이드를 타고 풍덩 빠지는 순간 아이들의 해맑은 웃음소리가 무더위를 단숨에 날려버립니다.
여름엔 역시 물총 한 판. 친구와 가족이 물대포로 맞붙는 짧지만 강렬한 대결, 더 젖을수록 더 즐거워지는 이 순간, 그리고 이어진 강렬한 리듬, 두드리는 순간 가슴이 뛰는 난타 퍼포먼스, 물과 북소리가 만나 만들어낸 계양만의 열정적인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이렇게 흥이 넘치고 뜨거웠던 여름 축제는 오감이 시원한 추억 속에 새기면서 다시 내년을 기약하며 흥에 겨운 하늘수 난타 공연의 여운이 귓전에 머물면서 행복한 순간을 기억하는 계양의 여름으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